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지난 주말 드디어 개막 2연전을 치렀습니다. 새로운 단장, 새로운 감독으로 확 바뀐 롯데는 7년 만에 가을 야구를 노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으로 활약해 주실 염종석 동의과학대 감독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해 조금 롯데가 아쉬운 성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좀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에는 어떤 원인이 좀 있을까요?
4월, 5월에는 너무 잘 나갔죠. 기대를 크게 하지 않았던 이런 야수들이 요소 요소에 잘 해주면서 방망이로 승부를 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정작 이제 윌커슨 선수와 반즈 선수가 정상적인 로테이션을 가지고 정상적인 컨디션을 가지고 시즌을 치르는 후반기에는 타자들이 너무 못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투타 엇박자인데 결국 방망이가 잘 안 될 때는 투수들이 그 게임을 어떤 지배를 하면서 끌고 가줘야 되고, 투수가 초반에 조금 난타당해서 빨리 선발 투수가 강판이 된다면은 타자들이 그걸 좀 메꿔주는 그런 경기가 많아야지 결국에는 상위 팀이 된다는 거거든요.
보완을 해서 이번 시즌을 치러야 될 것 같은데 7차례 한국시리즈 진출, 4차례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운 명장이죠. 김태형 감독이 지휘봉을 새로 잡게 됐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부임, 팀에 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김태형 감독의 어떤 역량으로 작년에 7위 했던 팀이 뭐 갑자기 3, 4위 시즌을 한다 이런 것보다는 선수들이 일단은 따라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뭐 말씀하신 대로 김태형 감독은 4차례 한국시리즈 우승과 7차례 한국시리즈 진출, 이게 뭐 그냥 좋은 선수만 있는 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대들을 롯데에서 할 수밖에 없거든요. 롯데 선수들의 어떤 기량 면면을 보게 되면 앞서도 얘기했지만 안 좋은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감독의 용병술, 작전 이런 것들은 김태형 감독이 어떻게 좀 검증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김태형 감독의 어떤 부임이 롯데 팀 성적이 조금 올라가지 않겠나 하는 기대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감독과 선수의 시너지 효과가 좀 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고요.
예.
이런 가운데 롯데가 10개의 시범 경기를 치렀습니다. 위원님이 보셨을 때 올해 롯데 야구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시나요?
결국 작전도 선수들의 어떤 작전 수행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선수들의 섬세한 야구, 섬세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동계훈련 때 어떤 훈련을 했느냐 하는 게 큰 관건인 것 같은데, 이 선수들의 조그만한 이런 역량들을 충분히 김태형 감독이 끌어낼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시범 경기에서도 어떤 작전 야구, 뛰는 야구, 그런 야구들이 잘 되었기 때문에요. 김태형 감독이 올 시즌 기대가 되는 만큼 팀 성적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범 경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이번 시즌부터 자동 볼판정 시스템이 정식으로 도입이 됐고 또 투구간 시간 제한, 피치클록도 시범 운영이 됩니다.
또 투수 출신이시잖아요. 위원님 보셨을 때 이런 제도들이 이번 시즌 프로야구 판도에 어떤 영향을 좀 줄지 궁금해요.
저는 선수로서는 반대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KBO 리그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따라가줘야 되거든요. 이게 뭐 분명히 장단점은 있겠지만 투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유형에 따라 틀립니다. 겨울 1, 2월 훈련 동안 투수들이 얼만큼 생각을 했느냐, 거기에 맞는 어떤 투구 템포를 가져갔느냐 하는 게 결국에는 몸에 배어 있어야지 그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거든요.
네.
2월 달부터 그런 연습들을 충분히 하지 않았겠나 싶은데 저 또한 올 시즌 그런 게 대한 기대가 <laughs> 걱정도 있고 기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롯데 선수들이 좀 잘 적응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 이제 많은 야구 팬들이 경기를 보고 또 직관도 하게 될 텐데요. 마지막으로 올해 롯데 야구를 관전 포인트를 좀 짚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시범 경기를 하면서 한동희 선수와 김민석 이 두 선수가 복사근 이 공격을 하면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어떻게 좀 빨리 돌아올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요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뭐 제일 또 중요한 건 작년에도 얘기했지만은 올 시즌에 한동희 선수가 결국 이제 상무 입대를 앞두고 있지만은 상무를 가기 전까지 우리 이대호 선수의 어떤 활약 정도 한 80% 정도는 좀 해줘야 되는데 작년에 한동희 선수가 많이 부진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이게 좀 크지 않겠나. 외국인 용병과 한동희 선수의 활약 그리고 김민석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더 빨리 돌아오느냐 안 오느냐 이제 요 차이가 올 시즌에 좀 많은 변수를 일으킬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염종석 부산MBC 해설위원과 올 시즌 롯데 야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위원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